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10월 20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미국 시장이 급락을 했었는데요. 오늘도 하락을 하고 마감합니다. 장 초반에는 상승세였죠. 장 초반에 상승세였는데 제롬 파월 발언이 있었습니다. 제롬 파월 발언이 시장을 다시 하락으로 마감시키는 상황이 됐는데요. 제롬 파월이 물가가 여전히 높다라는 표현을 쓰면서 경제 냉각이 필요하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로 인해서 10년물 국채금리가 5%에 육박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4.99까지 갔는데요. 이로 인해서 미국 시장은 하락을 했습니다. 제롬 파월은 올해 4분기나 내년부터 경제가 둔화될 거라고 이제 점치고 있는데요. 인플레이션이 둔화가 됐지만 지금까지 인플레이션의 둔화는 연준의 목표를 향해 지속 가능하게 하락하고 있다는 신뢰를 구축하는 일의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별 의미를 부여하고 싶지 않은 거죠. 의미를 부여하지만 큰 의미를 부여하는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물가 상승률을 낮추기 위해서 경제 성장세가 현 상황보다 다소 냉각될 필요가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미국 시장이 연준은 금리 인상을 이제 더 이상 저는 못할 거라고 봅니다. 근데 동결 얘기가 나오는데 이제 제롬 파월은 시장 분위기를 이제 바꿔놓으려고 하는 거죠. 근데 시장은 계속 금리 인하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금리 인하를 하기 위해서는 명분이 필요한데 그게 침체예요. 경기 침체. 근데 그 침체가 지금 나오지 않죠. 어저께 실업률, 어저께 그 신규 실업 청구 건수 또 감소를 했죠. 이게 이제 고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걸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금리 인하 쪽으로 돌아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경기 침체가 하나 있던가 아니면 주가가 빠지는 겁니다. 주가가 빠지면 경기 침체가 옵니다. 희한하게도. 그 예전부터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슈들을 아마 노리는 거 아닌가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롬 파월이 너무 좀 강력하게 얘기하는 발언이 생겼고 그것이 시장의 국채금리를 자극하면서 시장을 하락으로 유도했다는 거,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국채금리는 제가 볼 때는 기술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위치에 와 있는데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한번 이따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가 어닝 미스가 났죠. 이로 인해서 기술주 중심으로 투심이 악화됐습니다. 어저께는 엔비디아가 AI 그 기술을 이제 수출을 못하게 됐죠, 중국에. 그로 인해서 좀 하락했는데 오늘은 테슬라가 어닝 미스로 해서 하락합니다. 월가의 애널리스트 14명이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했다고 하네요. 테슬라 하락이 주가를 여러 가지로 흔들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국제유가마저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중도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서부텍사스 중질유를 89불대로 끌어올리는 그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미국 시장 일단 0.96%, 다우 0.75% 하락을 했는데요. 20선 붕괴됐죠. 장 초반에는 0.5% 상승을 했어요. 했는데 다우가 밀려버렸죠. 밀려서 0.75로 마감을 했습니다. 추가 하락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상승 이격을 충분히 벌려놓은 상태거든요. 제롬 파월이 시장을 약간 매파적으로 끌고 간 것이 시장을 하락으로 유도했다, 이렇게 봐야겠죠. 나스닥도 장 초반에 상승이었죠. 0.68% 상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 상승으로 가다가 그냥 발언에 확 미끄러지는 연준위원들의 발언이 굉장히 셉니다. 어쨌든 뭐 그런 상황이 됐고요. 국채금리가 제롬 파월에서 올라갔다고 했죠. 이 국채금리를 제가 한번 표시를 해놨는데요. 어저께가 사실은 그 국채금리가 곡지였을 확률을 좀 열어두고 봤었거든요. 네, 여기 지금. 근데 여기 살짝 돌파하네요. 이 국채금리가 점으로 나타나가지고 사실은 이게 계산이 참 어렵습니다. 근데 일단 돌파가 살짝 됐네요. 어저께가 저는 꼭지였을 확률을 상당히 기술적으로 봤는데요. 국채금리는 조금 다를 수도 있죠. 어쨌든 흐름상으로. 그래서 국채금리가 일단 돌파가 되면서 시장을 불확실성으로 끌고 가는 그런 상황이고요. 서부텍사스 중질유가 한번 볼 필요성이 있는데요. 서부텍사스 중질유도 역시 여전히 또 올라왔죠. 서부텍사스 중질유 소폭 올랐네요. 그렇죠? 일단 추세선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 싸움을 하고 있죠. 추세선을 돌파했다가 밀렸다가 돌파했다가 밀렸다 이런 반복하고 있는데 후행스팬 이렇게 타고 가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이런 경우가 진짜 있긴 있습니다. 이걸 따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진짜 확률적으로 한 20번에 한 번 나올까 말까 거의 그 정도거든요. 대부분은 그냥 이렇게 밀려가는데 이렇게 올라가면 굉장히 강한 거죠. 그러니까 시장의 재료가 계속 유가를 끌어올리는 과정이다, 뭐 이런 해석도 되는 거죠. 뭐 그런 과정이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유가가 추세선을 다시 벗어나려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고, 뭐 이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유가도 원달러도 지금 굉장히 오르고 있죠. 국내 원달러도 지금 어저께 1358원인가까지 아마 갔던 걸로 기억나는데 여기에서는 1454원이네요. 여기에서는 또 밀리네요. 원달러 한번 어저께 우리나라 원달러 한번 볼게요. 어저께 원달러를 보면요. 환율 어저께 원달러가, 원달러 어저께 57원 40전인데요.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54원으로. 이건 또 생뚱맞네요. 이 환율도 제가 알기로 지금 환율 방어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환율이 또 어저께 고점보다는 환율로 또 밀리는 그런 상황의 모습이 또 연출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본장을 뭐 열려봐야 알겠죠. 열어봐야 됩니다. 얼마 전에 한국은행이 금통위가 열렸었죠. 금리를 만장이나 동결했는데 이제 그 이후에 나오는 뉴스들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점도표가 있습니다. 네, 점도표가 있는데 점도표에 의하면 내년 3분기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내년 3분기쯤 되면 인플레이션이 2%에 도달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금통위원 5명이 긴축 강도를 올려서 추가 인상 가능성을 열어둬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3개월 내에 추가 상승할 수도 있다. 추가 금리 인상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제가 볼 때는 금리 인상 정말 어려울 겁니다. 우리나라가 미국이 금리 차가 좀 많이 벌어져서 좀 걱정이긴 하지만요. 미국도 금리 올릴 자신 없을 겁니다. 이제 더 이상은 올리기 힘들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올리면 진짜 미국이나 우리나라 한 번 정도 있을까 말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저는 없을 확률을 열어두고요. 이제 금리 인하 시동을 걸 건데요. 문제는 뭐냐면 침체, 명분이 없습니다. 명분이. 우리나라는 명분이 좀 있죠. 침체가 좀 가계부채라는 건데 미국이 없습니다. 미국이. 아시겠지만 미국이 하락하지 않으면 안 돼요. 제가 중동 분쟁에서도 중동 분쟁도 의미가 없다라는 얘기 했잖아요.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미국이 하락해야 된다. 근데 지금은 국채금리 때문에 내려오는 거지 중동과 이 하마스 분쟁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미국이 문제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게 이제 주가 하락으로 문제를 일으키든지 정말 침체로 문제를 일으키는데 지금 현재 경제 지표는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분명한 것은 이제 금리 정책은 변화가 들어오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근데 뭔가 명분을 찾는데 그게 지금 없는 상황. 우리나라가 my way를 할 수는 없거든요. 거의 힘들기 때문에 일단은 미국의 흐름을 계속 봐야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흔들리는 주식 코스닥 급락. 어저께 아시아 시장 초토화됐죠. 아시아 시장 초토화됐습니다. 뭐 코스닥은 어저께 3%가 빠졌어요. 3%. 우리 코스피는 2%가 빠졌는데 코스닥 3% 빠졌죠. 특히 2차전지마저도 좀 힘들고 여러 가지 정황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어려운 상황입니다. 코스피는 어떻게 됐나요? 코스피도 어저께 2% 빠졌었죠. 코스피도 어제 2% 빠졌습니다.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많이 빠진 상황인데요. 코스피하고 코스닥이 다르죠. 코스피는 횡보 쪽에 있는 거고 코스닥은 좀 더 내려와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볼 때는 조만간 반등이 들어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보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제 수급적인 부분이죠. 수급적인 부분. 수급적인 부분에서 외국인이 어저께 보시면 코스닥 요 근래 계속 팝니다. 외국인. 코스닥이요. 요 근래 외국인들 사실 요 근래 빼놓고 매수가 있었거든요. 매수가 좀 있었고 요 근래 매도를 강화합니다. 외국인. 그 다음에 코스피에서는 외국인이 매수를 했다가 어제 매도했거든요. 근데 어제 매도했지만 삼성전자는 어저께 또 매수를 했어요. 요즘 삼성전자가 중요하거든요. 삼성전자 방향성 오늘 꼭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 요즘 호재가 만발해요. 오늘 또 뉴스 보면은 뭐 자동차 쪽에 반도체 기술 개발 조만간 최초가 될 거다 뭐 이런 얘기도 뉴스도 있거든요. 그래서 코스피와 코스닥은 약간 다른 흐름을 보일 확률이 좀 열어두고 보시는 게 좋겠다. 나스닥 하락하듯이 코스닥도 좀 비슷한 흐름을 따라가고 있는 것 같고요. 코스피가 근데 더 중요하죠. 그래서 코스피가 핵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